안녕하세요. 롤체하는 유튜버 hakong 입니다. 오늘은 현 1티어 6형변 바루스 스몰더 덱입니다. 이 덱은 진짜 무조건 알아두고 가셔야 되는 덱이거든요. 그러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형변 쪽이 전체적으로 좀 버프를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형변 쪽은 좀 챙겨가면서 build up 해볼게요. 자, 증강 보도록 할게요. 우선 좀 돌려보겠습니다. 끝없는 성장? 오, 이게 지금 티어 리스트에는 B tier라고 나와 있는데 아닙니다. 이거 제가 S tier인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용 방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앨리스까지 붙여주고, 자, 여기서 엎치고 형변 두 마리 넣으면서 딜러 라인 간단하게 좀 잡아주면서 갈게요. 우선은 끝없는 성장이 형변끼리 붙어 있어야 효과를 발휘하는 거라 형변끼리 붙여놓고 배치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몇 판 해봤는데 끝없는 성장 나오면은 바루스 스몰더 덱으로 무조건 가면 1등 하거든요. 이거 꼭 이 덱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자까지 봐주면서 깔끔하게 이깁니다. 좋아요. 여기선 사냥꾼을 차라리 받아주도록 할게요. 이깁니다. 아, 이거 아쉽게 집니다. 이거 배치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제가 끝없는 성장이라서 계속 강해지고 있는 조합이라 괜찮습니다. 그래서 엎쳐지면서 형변 계속 키우면서 저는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또 붙여놓으면서 끝없는 성장 계속 사용해 주겠습니다. 아이템도 쇼진으로 그냥 바로 풀게요. 이게 형변은 앞라인이 너무 튼튼해서 딜템 각 위주로 계속 봐주시면 되거든요. 바루스 아이템인 쇼진, 라위, 인피 이렇게 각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기 다음에는 스몰더 아이템 구인수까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좀 될 것 같아요. 이깁니다. 좋아요. 이깁니다. 우선 이자 관리까지 잘 되면서 크림 라운드 왔거든요. 천천히 이제 엎치면서 바루스랑 이제 형변 기물들 찾아보겠습니다. 아이템은 구인수보다 라위 만들어주면서 바루스템 먼저 설계하도록 할게요. 이쪽이 지금 전사 카타리나 덱인 것 같은데 저 덱도 지금 굉장히 셉니다. 카타리나 삼성 찍으면은 못 말립니다. 저기도. 하지만 제 바루스 스몰더 덱도 못 말리니까 한번 끝까지 봐보세요.
이깁니다. 자, 증강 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음 광란 자유. 아, 제가 지금 피가 2등이라 요거는 젊음 광란 자유 먹으면서 아이템이랑 기물들 먼저 선점할 수 있도록 할게요. 페어가 조금 많아서 조금만 돌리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변도 찾을 겸.
모두 계획된 거야. 모두 계획 전에 말이야.
바루스? 바루스가 바로 나왔어요. 이러면은 뭐 두말 것 없이 바로 바꿉니다. 형변까지 나와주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면서 3라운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돈을 좀 썼는데 삼성치킨 영웅증강 만났습니다. 요거는 전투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앞라인들이 그냥 녹아버려가지고. 아우, 집니다. 돈 쓰고 지기 당해버렸습니다. 이기고요. 아이템도 워모그까지 바로 풀어주도록 할게요. 앨리스 아이템은 나서스한테 그대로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빌드업이 참 편해요. 아, 이쪽도 삼성 찍은 앨리스 영징이네요. 이쪽도 전투가 이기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나서스까지 뽑아왔어요, 이쪽도. 아, 이거 너무 퐁당퐁당 하는데 이거. 집니다. 그래도 천천히 제 페이스 맞춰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엎치고 이렇게 형변 하나 더 넣으면서 가도록 할게요. 자, 이겨주고요. 아이템은 좀 맛이 없는데 우선은 인피에다가 스몰더 아이템으로 레드 집으면서 갈 것 같아요. 우선 구인수도 지금 만들 수 있는 각이라 레드 만들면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레드를 훨씬 더 폭파당이 잘못 칠 것 같아갖고 흐웨이한테 넣어주고 사용할게요.
자, 증강 보고 8렙 달려서 기몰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볼게요. 우선 좀. 맛없고. 아니에요. 요거는 주문 마검 먹으면서 그냥 전투 증강 하나 더 채워주도록 할게요. 우선은 나서스랑 바루스 찾을 겸 좀 돌려보겠습니다. 나서스 나왔고, 스웨인도 제가 지금 한 마리도 없거든요. 스몰더가 바로 나왔어요. 이러면 폭파단 그냥 버려주면서 바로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 30원 쓴 거 치고는 스몰더를 뽑았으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쪽도 지금 8렙에 조금 돌린 조합이라 아무래도 좀 강하긴 합니다. 아, 우선 질게요. 아, 조금 더 돌려보겠습니다. 나서스. 스몰더 페어. 지금 앨리스도 갈아주려고 지금 이성을 찍었는데 땜질 나왔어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도 키워놓은 게 있어갖고 버리기 조금 아까웠거든요. 그러면 아이템 빼주면서 나서스한테 방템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선은 브라이어까지. 이러면 제가 지금 조합은 완성이 됐거든요. 그리고 다음 라운드가 이제 초밥이라서 혹시 스몰더 주워오면 대박입니다. 이거 곡궁, 스몰더, 나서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바루스 지금 이성이 붙은 상태라 이제 딜은 나쁘지 않습니다. 앞라인도 지금 6형변이 붙었고요. 아, 좋아요. 이깁니다. 스몰더 있어요. 우와, 야, 이걸 먹습니다. 나이스. 아, 증강 맛있게 잘 먹었네요. 이러면 제가 지금 9렙도 가볼만 한 것 같거든요. 9레벨에 형변 상징이 있으면 8형변 해주고 아니면은 욤욤이 넣으면서 3용까지 받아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스몰더한테 인피까지 넣어주면서 요렇게 한번 그냥 한번 9렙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전투 보고. 스몰더 마지막 아이템은 구인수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딜 화끈해요. 아, 이거 상대가 안 됩니다. 이거 저는 9렙 가는 거 확정입니다. 이제 9렙 가보도록 할게요.
아, 확실히 이 타이밍에 스몰더 이성은 지금 너무 사기긴 합니다. 쉽게 이기고요. 자, 마지막 아이템은 구인수까지 깔끔하게 처리가 됐습니다. 세컨질에서 잘 남겨놨어요, 그래도. 자, 지금 불타고 있는 형변 만났는데 전투 보겠습니다. 자, 바로스 스택 쌓고 있고요. 와, 바로스 미쳤습니다, 지금. 스몰더도 스택 잘 쌓고 있고. 야, 너무 셉니다, 진짜. 이기고요. 제가 지금 굉장히 강한 스쿼드라서 요거는 브라이어한테 간식을 좀 먹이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연승하고 있는데 제가 다 이겼거든요. 이러면은 간식 먹이면서 확실하게 1등까지 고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삐 영웅 증강까지 만났는데 지금 누누도 지금 삼성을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브라이어 스킬 잘 들어갔고. 아, 형변, 6형변 지금 끝없는 성장이 지금 아이템이 지금 탱템이 별로 있지도 않는데 굉장히 오래 잘 버텨줍니다. 스택 지금 50stack까지 잘 쌓았어요, 무난하게. 그러면 제가 이겨야죠. 이기고요. 자, 이쪽도 지금 카밀 이성에다가 꽤 잘 띄운 조합이거든요, 지금. 전투 보겠습니다. 야, 나서스 1성 지금 버텨주는 거 보세요. 아, 너무 셉니다. 그냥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이기고요. 나서스 방템으로 저는 마무리해 줄게요. 자, 여기서 저는 9렙 달리고 3용까지 넣으면서 덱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브라이어랑 나서스만 좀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자, 이쪽도 지금 스몰더를 2성까지 잘 띄워놨거든요. 근데 아이템이 제가 훨씬 좋긴 좋아요, 지금. 아, 버텨주면서 지금 뒷라인 화력이 다릅니다. 이거 바루스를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엄청 큽니다, 이거 지금. 바루스 딜량이 8,000, 9,000 가까이 넣고 있어요. 연승을 하고 있어서 저는 크림 라운드 지나고 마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이쪽도 지금 5코 이성이 지금 두 마리나 있어가지고 꽤 강한 조합이거든요. 전투 보겠습니다.
나서스 버텨주고요. 스몰더 스택 쌓고 있습니다. 구인수. 살짝 밀리는 감이 있는데 스택 쌓인 스몰더가 마무리해줍니다. 좋아요. 아, 바로 스몰더 덱 이거 무조건 지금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덱 굉장히 강합니다 진짜. 지금 광란의 개판 못 잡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 못 잡을 것 같습니다. 광란의 개판 최종 보스입니다. 최종 보스 지금 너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저거는 너무 셉니다. 다 못 잡았어요. <laughs> 다 못 잡았습니다 진짜. 자, 돌려볼게요. 야, 브라이어 한 마리도 안 오네. 60원 가지고 돌립니다 지금. 브라이어 페어. 아, 나서스 드디어 붙었어요. 이씨. 자, 전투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뽀삐 영웅 증강 만났는데 이쪽은 아까 제가 쉽게 이기긴 했거든요. 이번에도 뭐 큰 이변이 없으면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자, 스몰더 스택 잘 쌓고 있고, 야, 나서스 일성이 안 죽어요 지금. 지금 저 한 명도 지금 제 클론을 만났거든요. 이러면은 전투를 이기면서 이렇게, <laughs> 야, 이렇게 1등 하면서 게임 끝납니다. 오늘은 바루스 스몰더 덱 준비해왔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꼭 부탁드립니다. 롤체하는 유튜브 hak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